안녕하세요. 더 나은 하루의 윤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떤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도 정신없는 하루 보내셨나요? 이 현대사회라는 어려운 세상 속에서 살면서 다들 진짜 고생이 많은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사회가 가장 힘들다라고 볼 수도 없겠죠. 예전에도 힘든 시기도 있었겠고 다른 곳에서는 또 이것보다 더 큰 고통도 있겠죠. 하지만 사람한테 가장 중요한 것은 일단 자신이 갖고 있는 현재 이 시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시공간 속에서 우리가 힘들고 불안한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그것은 부인할 수 없기 때문에 충분히 힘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부족하겠지만 조금이나마 심심한 위로를 먼저 건네봅니다. 자, 이렇게 예상하지 못하는 진짜 한치 앞을 모르는 세상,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를 다시 한번 고민해 볼 수밖에 없었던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이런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70% 정도의 노력을 해도 되는 삶, 70% 정도의 노력을 해도 괜찮은 그런 자리에서 사는 삶을 살자라고 한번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지금 현대인들은 70%를 넘어서 100%, 150%, 200, 300%를 사는 게 되게 기본이 된, 그러니까 그게 되게 정상이 된 사회인 것 같아요. 조금 씁쓸하죠. 그런데요, 우리가 이것을 다시 한번 이 질문을 자신한테 던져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왜 살까? 나는 어떤 이유 때문에 살고 있을까? 이 질문을 해봐야 된다 봐요. 태어난 것은 사실 의미가 있을까요? 태어난 건 어떻게 하다 보니까 태어난 건데 적어도 살아가는 것은 의미를 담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내가 살아간다는 것이 기계의 부품처럼 살아가려고 하는 것은 삶의 의미가 아닌 것 같아요. 그렇다면 삶의 의미는 적어도 인간답게 사는 삶, 그리고 나아가서 행복을 느끼고 여유를 느끼는 삶이 그게 살아가는 것의 의미가 아닐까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런데 여러분, 이 질문을 자기한테 던졌을 때 어떤 대답이 나오실까요? 쉽지가 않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70% 정도의 최선을 다하는 삶이 맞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70% 정도를 하면 30% 정도의 여백이 남잖아요. 이 여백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여백에서 비로소 휴식이 생기고, 이 휴식 속에서 생각을 하게 되고, 그 생각을 통해서 삶의 의미를 찾게 되고, 이곳에서 새로운 예술성, 창조성, 다른 생각, 이런 것들이 찾아오면서 나의 전체적인 삶의 변화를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100%를 노력해야 된다면, 여백이 없는 삶을 산다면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 방법밖에 없겠고, 자신의 삶의 의미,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이런 것에 의문을 던질 수 있는 시간이 없을 거겠죠. 게다가 만약에 이게 150%, 200%, 300%를 노력해야 된다면 삶의 의미를 묻는 것은 둘째치고 일단 자신의 노력만으로 이것을 이룰 수가 없게 돼버립니다. 그러면 당연히 과욕이 생기게 되고 삶을 진짜 깎아내리는 자신의 신체를 부실 듯한 노동을 해야 될 수밖에 없고, 게다가 더 나아가서 이것들로 인해서 이루지 못할 때는 거짓과 위선 그리고 아부, 심지어 모략을 통해서 딛고 나아가는 악의적인 술수까지 동원해야 될 수밖에 없을지도 모릅니다. 이게 지금 현대인의 자화상일 수도 있다고 봐요. 물론 자신이 더 큰 자리, 더 높은 자리에 가려고 하는 마음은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과연 나의 능력을 키우는 것이 나의 노력만으로 내 뜻대로 될까? 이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세상이란 거는 내 뜻대로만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 노력만으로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세상은 진짜 한 치 앞도 모르게 계속 변하고 있고요. 그리고 내가 지금 발휘하고 있는 내 능력이 몇 년 뒤에는 되게 낙후된, 도태된 능력이 될 수도 있고 정말 예상할 수가 없는 거죠. 이러한 생각을 해봤을 때 이 거대한 우주 속에서 한낱 인간이라는 존재는 상황에 맞춰서 그 흐름에 맞춰서 잘 응용하면서 살아야 된다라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그리고 그것의 원동력이 바로, 그렇게 살 수 있는 원동력이 바로 70% 정도의 노력을 하고 30% 정도의 여분, 거기서의 여유, 거기서의 넓게 생각할 수 있는 생각의 그 공간, 이런 것들이 될 수 있다고 봐요. 물론 제가 이야기한 것이 절대 정답이 아닙니다. 그저 한 가지 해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만물에 대해서, 우주에 대해서 어떻게 정답을 논할 수가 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다양한 해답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 길이 막혔었을 때는 다른 길로, 그 다른 해답의 길로 가고, 이곳이 막히면 다른 해답의 길, 이렇게 찾아가는 과정이 저는 인간이라는 삶에 조금 더 유용하지 않나, 그게 더 인간다운 삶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너무나 힘들게 힘겹게 버텨오면서 살아오셨고, 그리고 내 나름대로의 의미를 담으며 최선을 다해 살아오셨던 분들에게는 지금 제 말이 당연히 위로가 안 될 수 있고 또 배부른 소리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제가 어떻게 보면 신뢰를 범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제가 결례를 범했다면 죄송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그런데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것은 그렇게 삶을 살아가시다가, 그렇게 열심히 삶을 살아가시다가 벽을 만나게 되어서 이 벽을 더 이상 뛰어넘지 못할 것 같다라고 좌절해서 나약해질 때, 진짜 삶의 모든 거를 포기하고 싶을 때는 다른 길이 있다. 이러한 해답도 있다. 라고 하는 것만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게 제가 이야기하고 싶었던 취지입니다. 오늘도 각자의 삶을 살며 이렇게 지내오신 모든 분들께 너무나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제 이야기가 어찌되었건 간에 여러분들의 하루가 더 나은 하루들이 되어서 더 나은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